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팔 일 홀리리치 책 읽고 긍정확언 이십 가지를 힘차게 외쳐 빡! 깨 있잖아요. 오늘은 비가 <laughs> 너무 많이 와서 여기서 찍습니다. 원래 옥상 가봤는데 폭풍우가 와우. 저 지역마다 다르겠지만 지금 찻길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 진짜 와 정말 시험 들만 했어요. 그게 너무 졸린 졸음운전도 하고 있었는데도 거의 근데도 폭풍우가 너무 심하니까 이게 앞이 아예 안 보이는 거예요. 이거 진짜 위험하거든요. 게다가 차가 막힐 거예요. 출근 시간에 쫄린단 말이에요. 더 힘들거든요, 이게. 야, 이거 그럼 눈이 왔을 때는 또 어떻게 하면, 예상 못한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 대중교통도 안 될 때는 지금 그런 것들이 미리 또 이제 선제 생각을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조치를 해야 되고, 인생이 이렇게 예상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지 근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되게 힘들고 고난 끝에 어쨌든 도착을 딱 했어요. 그때 만약 그 도착한 곳이 되게 좋고 거기서 누려지는 게 많고 행복하고 그러면 아, 그 고된 그런 게 다 잊혀질 만큼 해산의 고통이 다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럴 수도 있고, 아, 우리가 바라본 천국도 그렇고 이 고난을 이 땅에서 보내고 나서 그만큼 이상의 가치가 있는 곳으로 가는 거라면 아, 이게 헛되지 않겠다. 그리고 이, 이 고통의 시간이 저를 진중하게 하고 딴 생각 못하게 하더라고요. 음악도 안 듣고 말씀 설교도 안 듣고 강의도 안 듣고 그냥 딱 이 앞차만 보면서 갈 수밖에 없었어요. 한 길 앞, 앞에 안 볼 때는 그 등 하나하나 뒤에 차 등 뒷등 그거 켜지는 것만 해도 감사해요. 뒤에 아, 저는 막 우리 우리는 반사지 회사니까 근데 불빛이라는 거는 저희가 직접 하진 않으니까. 근데 불빛이 왜 필요하나? 낮에는 몰라요. 근데 아, 어둡고 깜깜하고 비가 올 때는 그 뒤에 불빛 하나 그거 보고 가는 거예요. 되게 감사하고, 또 자동차 레인들이 흰색이 그 물이 젖으면 안에 이제 유리구슬 글라스 비드가 있잖아요. 그게 반사가 효과가 원래 나야 되는데 물이 튀면 굴절돼서 안 나요. 잘 보니까. 그러니까 안 보니까 더 무섭잖아요. 참 그런 것도 어떻게든 해결하면 좋겠다. 내 해결하는 방법을 찾았으면 좋겠다. 나도 내가 그런 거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도 들고 참 이렇게 많은 생각을 하면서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도착하니까 너무 아, 감사하네요. 돌아갈 때 그러니까 뭐든지 미리 생각하면 안 돼. 돌아갈 때 뭐 또 안 보여? 그러면 차가 너무 막혀? 그럼 뭐 아예 늦게 가든가 어쩔 수 없지 뭐. 아니면 일 박을 딴 데서 하든가. 이제 이렇게라도 생각 안 하면 <laughs> 염려 걱정으로 가득 찰 것 같아요. <laughs> 생각이 중요합니다. 최민준 아들 코칭 백과 오늘도 너무 좋은 게요. 딱 짧은, 짧지만 좋아요. 뭐 하나 제때 하는 법이 없니? 라고 아이한테 했다 그러면 엄마의 감정을 먼저 보세요 라고 합니다. 이게 왜 도움이 되느냐? 음, 아침에 아이들한테 화 안 내신, 그러니까 화난 적 있으시죠? 우리는 매일매일 전쟁이거든요. 근데 그때 지금 최민준 작가는 어, 이거를 완전히 해결해야겠다까지의 답을 보여주진 않았어요. 아직은. 사실, 사실 모든 걸 어떻게 다 하겠어요. 그러나 그 실마리를 알려주는 거예요. 뭐냐? 우리가 화가 난 이유 아침에는 시간 때문이에요. 시간이 쫄려서. 저도 지금 만약에 제가 출퇴근을 하는데 어, 탄력근무제고 아니면 뭐 재택근무거나 아니면 뭐 출퇴근 시간이 상관이 없다. 내 마음대로 해도 된다. 이런 걱정 안 하겠죠. 근데 난 도착을 해야 되고 내가 다음 해야 될 게 있는데 이걸 지각할 것 같거나 쫄릴 때, 게다가 컨디션이 안 좋고 막 배가 아프고 막 머리도 아프고 막 별 있다 생각해 보세요. 시간이 없을 때는 진짜 쫄린 거야. 내가 생각한 시간대로 굴러가지 않을 때, 아침에 내가 학교가 지각할까 봐 쫄리니까 자꾸 화를 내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답이 나오진 않았어요. 근데 내가 화가 날 거라는 걸 알아차린 게 시작이다. 오늘 그 얘기입니다. 어, 내가 아들의 행동에 말린다는 거죠. 아들은 별로 그렇게 급하지 않은데 말리는 내 자신을 보고 감정을 보면 감정을 조절하기보다 인지하라. 아, 뭐 예를 들어 아침에 눈 떴는데 비가 오고 있고요. 애는 늦게 일어날 것 같아요. 아, 오늘 나 엄청 화나겠네. 일단 여기서 시작해야 돼요. 그러면 오히려 줄일 수 있는 거예요. 김창욱 교수가 그 얘기한 적이 있어요. 김창욱 교수님이 어떤 아빠가 아이가 같이 있는데 아이가 되게 약간 뭐였죠? 찾기 위험한 행동을 하는 거였나? 찾기 뭐 하여튼 그때 아빠가 얘 뒤통수를 빡 갈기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 가지 말랬잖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위험할 뻔했으니까. 근데 다음번에 아빠는 어떻게 하느냐? 이걸 이제 생각하는 거예요. 아, 나 이러면 안 돼. 왜 머리를 때렸지? 근데 그럼 바로 고쳐지냐? 아니에요. 그 다음에는 또 손이 나가요. 그런데 손이 나간 내 자신이 보인다는 거죠. 그 다음 단계는. 그게 그러면서 점점 점점 자기 자신이 보이니까 줄어들인다는 거죠. 한 번에 고치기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근데 오늘도 이거예요. 감, 내가 화가 나겠구나라고 하면 대처하는 거. 저도 정말 육아해보시면 알겠지만 하는 분들은 끝이 안 나게 변수가 생겨요. 이제 좀 치우고 이제 자려고 했더니 애들이 뭘 어지럽히고, 어제도 아, 아내가 뭐 머리 좀 깎았는데 머리카락을 딸리면 팍 퍼뜨려가지고 아내가 화가 나고, 애들 맨날 뭐 엎어요. 엎고 또 해서 이제 씻길라 그러면 갑자기 쉬한다 그러고, 또 씻길라 그러면 목마르다 그러고, 또 재울라 그러면 장난감 가져온다 그러고, 좀 더 논다 그러고, 계속 그렇게 해서 내 시간이 늘 내가 내가 관리 못해서 망할 때, 나고 느낄 때 화가 막 확 나요. 근데 이것도 경험이 쌓이면 아, 이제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겠구나, 애들이 이렇게 반응하겠구나, 이때 내가 내가 화를 나겠구나 하면서 시간이 쌓이다 보니, 저도 이제 육아 구 년 차죠. 아직도 멀었지만 예전보다는 조금씩 달라진 것 같다. <laughs> 그래서 자기 자신 알아챌 때, 그러니까 오늘 일하실 때도 사람 만날 때 똑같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상황이 되면 이렇게 이 사람들이 동료들이 바, 이렇게 반응해버리면 난 확 올라올 텐데, 그래 그걸 미리 알자라는 것만 해도 어, 훨씬 나아질 거라 믿습니다. 힘차게 저 뻔했습니다. 일 책 읽고 사람 돕는 지혜롭고 거룩한 월 삼천 부자 됐다. 이 교회 아름다운 집을 얻었다. 삼 아들 어릴 적부터 하나님 격정 만나 차이 찾아갔다. 사 우리 회사 행복한 일 잘하는 사랑하는 하나 되는 겸손하는 정말 시대를 잘 따라가는 온 정말 예, 예.
사랑이 넘치는 멋진 회사, 쓰임받는 회사 됐다. 오, 나는 자상하고 젠틀하며 리더, 리더십과 권위 가진 남편 아빠 됐다. 잘 듣는 경청하는 사람이다. 육억 삼천만 원 십일조 했고 칠 육백만 원 성경을 했다. 팔 강의 글쓰기 잘하는 강사 작가 됐다. 구 전자책을 냈고 전세계를 퍼져 나갔다. 십 전세계 테드라 토크쇼도 영어로 강의 다녔다. 십일 실력과 영성 모두 가지고 겸손한 찬양인도자 됐다. 십일 시, 시 영어랑 칠 개국어 마스터에서 소통 전문으로 쓰임 받았다. 십삼 십 년 안에 도서관 예배당 강남 건물 얻어서 백 퍼센트 사람들 도왔다. 십사 성경을 제대로 통독했다. 십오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건강한 어, 인플루언서 됐다. 십칠 이런 일을 위한 새사바이 대비 넘쳤다. 십팔 주식 부동산 경제영어 마스터에서 재테크 전문 됐다. 오늘 문수 팀장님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집 찾아와서 재테크 가르쳐 주십니다. 사랑합니다. 십구 축구 선교한다. 이십 모든 긍정은 하나님 뜻을 위한 도구가 됐습니다. 비오는 날 조심하세요. 화이팅! 사랑합니다. 은혜의 단비가 넘치세요.